존경하는 110만 용인 시민 여러분, 유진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상윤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기주옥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AI 기술의 확산 속에서 점점 커지고 있는 디지털 격차와 그로 인한 사회적 갈등, 그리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행정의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AI가 모든 것을 대신해주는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AI 기술을 빠르게 익히는 사람도 있지만 낯선 환경에 불안과 소외를 느끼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제 디지털 활용 능력은 단순한 정보 이용을 넘어 직업과 소득, 삶의 기회까지 좌우하는 핵심 역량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격차가 나이와 계층, 학력, 소득 등 기존의 사회 불평등 구조와 겹치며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용인시에서는 미디어 센터뿐 아니라 노인복지과, 청년 담당관, 평생교육과, 그리고 도서관 사업소 등 여러 부서와 기관을 통해 다양한 디지털 교육의 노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육이 대체로 기초 수준에 머물러 있고 단편적으로 운영되면서 지속성과 심화가 부족하고 세대 간 균형도 미흡한 실정입니다. 그 결과 중복과 누락이 동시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체계적인 진단과 대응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최근 청소년 사이에서는 디지털 기기와 AI 기반 서비스에 과도하게 의존하거나 이를 통해 자극적인 정보, 유해 콘텐츠에 노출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아이를 어떻게 지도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막막함과 불안감을 느끼는 부모님들의 목소리도 자주 들려옵니다. 청소년들에게도 단순한 기기 사용법이 아니라 AI를 건강하고 책임있게 활용할 수 있는 교육과 지도가 필요하며 부모 또한 이를 이해하고 올바르게 가이드할 수 있는 역량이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이런 흐름은 우리 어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은 많은 시민들이 SNS 알고리즘을 통해 뉴스와 정보를 접합니다. 그 결과 보고 싶은 정보만 보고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믿고 싶은 사실만 믿게 되는 정보 편식과 필터버블 현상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서로 다른 세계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 사회적 소통은 줄고 갈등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필요한 것은 정보를 비판적으로 해석하고 균형 있게 받아들이는 디지털 시민 역량입니다. 이러한 흐름을 반영해 올해부터 시행 중인 디지털 포용법은 국가와 지자체가 디지털 격차를 줄이고 시민 역량을 높이며 교육 체계를 마련할 책임이 있음을 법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용인시도 이러한 시대의 변화에 걸맞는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과 같은 점을 제언드립니다.
첫째, 총괄 부서를 지정해 디지털 교육 정책을 통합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현재 여러 부서에 흩어져 있는 교육 사업을 하나의 체계로 묶고 중복과 누락 없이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책임 부서의 지정이 필요합니다. 둘째, 디지털 교육 실태 조사를 통해 시민들의 세대별 수요를 명확히 파악하고 맞춤형 교육 로드맵을 수립해야 합니다. 고령층에게는 생활 밀착형 교육을, 청소년에게는 AI 윤리와 책임 있는 활용을, 부모에게는 디지털 양육 역량을, 청년층과 직업 교육이 필요한 시민들에게는 취업과 창업에 활용할 수 있는 실전형 교육 등 세대별로 다른 내용과 방식이 필요합니다. 셋째, 시민의 정보 소비와 판단 능력을 키우기 위한 AI 윤리 교육과 비판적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특히 청소년과 학부모를 위한 윤리교육과 콘텐츠 활용 가이드는 앞으로의 사회통합과 책임 있는 시민 육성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용인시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조화로운 디지털 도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보다 전략적이고 종합적인 디지털 교육 체계 구축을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